오늘 민수기 1장 말씀을 통해서 말씀을 깨닫는 지혜와 응답받는 기도의 은총이 우리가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드디어 레위기를 마쳤습니다. 우리가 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로 시작해서 예수님의 십자가가 얼마나 완전한 제사였는가 라고 하는 것을 레위기의 제사를 통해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렇게 시작된 레위기가 27장까지의 내용을 모두 마치고 이제 민수기로 접어들게 됐습니다. 모세 오경은 하나하나가 다 독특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독특한 시점이 있습니다. 창세기가 과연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책이었다면, 출애굽기는 그 하나님의 행하신 구원 역사를 직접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설명하는 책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과의 관계를 어떻게 맺어야 할 것인가 라고 하는 예배의 책이 레위기였고, 이제 민수기는 하나님과 함께 걸어가는 광야, 즉 인생 길에 대한 기록입니다. 즉 가장 현실적이고 가장 현재 진행형의 이야기가 민수기입니다. 그래서 민수기를 읽다 보면 아, 이런 것까지 기록을 하셨구나 라고 하는 것이 우리 마음속에 생각이 돼요. 그렇구나. 우리 인생이라고 하는 것이 이러한 문제들이 참 많이 있구나. 그렇구나. 우리의 인생이 정말 하나님과 함께 걷지 않으면 참 비루한 것이 인생이고, 아, 참 보잘것없는 것이 인생이구나. 그러나 이러한 인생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룩하게 바꾸어 가시는 하나님의 뜻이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손길이 있기 때문에 우리의 삶이 참 거룩한 주의 백성으로 살게 되는구나 라고 하는 깨달음을 주시는 책이 민수기예요. 그리고 거기서 신명기로 들어가면 신명기는 이제 우리가 들어가게 될 가나안 땅, 그 땅에 들어간 이후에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라고 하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주어집니다. 그러니까 민수기는 모세 오경 가운데서도 가장 현실적인 책이다. 가장 현재 진행형이다. 가장 적나라한 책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환경도 광야잖아요. 광야. 여러분, 우리가 민수기라고 읽지만 민수기라고 읽을 때 numbers, 숫자라고 하는 것은 왜 이렇게 주어졌냐면, 하나님께서 이제 광야를 생활을 시작하면서 가장 중요한 생존의 문제가 걸려 있잖아요. 광야는 살아남아야 되는 장소 아닙니까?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은 그들에게 인구 조사를 시키는 거예요. 그들에게 군대를 정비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민수기 1장에서 한번 인구 조사가 나오고요. 또 26장에서 한번 나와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먼저 시내 광야에서 광야길을 출발하기 전에 그들에게 광야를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군대, 하나님의 군대로서의 먼저 정비를 해서 출발하는 장면이 오늘 1장의 인구조사고, 또 모압 땅에 가서 이제 광야의 모든 절차를 다 과정을 지나서 이제 모압 땅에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직전에 한 번 더 26장에서 인구조사를 합니다. 그때에는 이제 광야를 어떻게 지나왔나, 얼마나 살아남았나, 그리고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땅을 분배할 때 어떻게 어느 지파가 더 땅을 많이 받을까라고 하는 걸 계산하기 위한 인구조사였어요. 그러니까 26장에 나오는 인구조사는 일단 뒤로 놓고 오늘 1장에 나오는 인구조사는 뭐냐면 광야에서 살아남아야 할 거 아니에요. 그죠? 가나안 땅까지 가려면 하나님이 출애굽으로 빼신 백성이 광야에서 다 죽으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들이 살아남아야 할 텐데 그들이 군사로 이제 정비가 되는데 하나님의 군사는 일반 군사와는 좀 다르더라 하는 것이에요. 어떻게 다른가 보겠습니다. 오늘 1장 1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후 둘째 해 둘째 달 첫째 날에, 자, 이렇게 시점이 시작이 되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 개념은 이제 출애굽 후에 바뀌었다라는 것이죠. 출애굽을 한 뒤로는 그들의 역사 개념은 몇 월, 며칠, 몇 년 이게 바뀌었단 말이에요. 어떻게 바뀌었냐면 애굽 땅에서 나온 후 2년 2월 1일이죠. 2년 2월 1일. 이제 광야에서 2년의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럼 2년 동안 뭐 했을까요? 뭐 했어요? 광야에서 하나님 말씀 들었죠. 율법을 받았죠. 그리고 성막을 짓는 법을 배웠죠. 성막 지었죠. 거기까지가 2년 걸렸어요. 아, 여러분, 이게 이해가 안 되잖아요. 2년이면 벌써 가나안 땅을 가고도 남아요. 애굽에서, 출애굽에서 여러분 그 사우디아라비아의 그 길을 이렇게 걸어가면 어른 발걸음으로 글쎄요, 빨리 걸으면 열흘이면 가요. 아무리 천천히 걸어도 한 달이면 가요. 그런데 왜 그 길을 2년 동안 아직도 안 가고 있을까요? 아직 출발도 안 했어요. 2년 동안. 왜요? 이게 하나님의 군대예요. 여러분, 일반 군대라면 어떻게 하면 빨리 걸을까? 어떻게 하면 잘 싸울까? 어떻게 하면 잘 이길까? 군사력을 기를 거예요. 일반 군대는. 그런데 하나님의 군대는 뭐냐? 먼저 하나님과의 관계에 집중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법을 먼저 배우는 거예요. 그게 안 되면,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 성립이 안 되면 아무리 이기면 뭐 할 거고 아무리 땅을 많이 차지하면 뭐 할 거예요.
그 승리에 도취돼서 망할 텐데, 그 땅 얻고 그 땅 때문에 망할 텐데. 그러니까 하나님은 먼저 하나님의 백성들을 군사로 만든다는 것은 무슨 의미냐? 애굽에서 종 노릇하면서 애굽 사람들의 종으로 완전히 찌들어 있는 그들의 400년 동안의 역사를 뒤바꾸시는 거예요. 그래서 출애굽 후의 역사로 바꾸시는데 기간이 벌써 2년 걸린 거예요. 이제는 나의 명령을 듣고 나의 백성이 되어 나와의 관계를 맺고 나에게 제사를 드리고 나와 함께 이 광야를 걸어가는 법을 먼저 배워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은 지금 영적인 걸음마를 2년 동안 배운 겁니다. 왜 레위기가 민수기 전에 필요한가? 하나님에게 바른 예배를 드리지 못하는 자가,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못하는 자가 광야에 나가게 되면 그들은 순식간에 죽고 없어지고 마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들의 죄성이 그들의 광야에서 그들을 덮칠 것이기 때문에. 그렇지 않습니까? 광야 나가면 뭐가 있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먹을 것도 없고 마실 것도 없어요. 자기를 보호해줄 것도 없어요. 그렇게 되면 사람들이 어떻게 됩니까? 두려움에 빠지게 됩니다. 두려움에 빠지면 어떻게 돼요? 서로 서로 적으로 보고 서로 죽이고 그렇게 끝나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렇게 만드실 수가 없었던 거예요. 사랑하는 그의 자녀들을 가나안 땅까지 인도하기 위하여 하나님은 먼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의 백성을 만드는 과정을 2년 동안 출애굽기와 레위기에 2년 동안 그들을 훈련시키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날에 여호와께서 시내 광야 회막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자, 이 광야 표시해 보시고요. 시내 광야. 광야라고 하는 말이 미드바르라고 하는 말인데, 미드바르. 이 민수기의 히브리 원래 민수기 제목은 숫자 Numbers가 아니고 브미드바르였어요. 브미드바르. 즉 브는 어디 어디에서거든요. 미드바르, 광야에서. 그런데 미드바르라고 하는 말이 참 재밌는 말이, 미드바르가 광야인데 다바르라는 말에서 나왔어요. 다바르. 다음 다바르는 뭐냐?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다바르예요. 그러니까 광야란 어디냐? 미드바르 광야란 어디냐? 아무것도 없어 보이죠? 거기 뭐가 있나? 다바르가 있어요. 말씀이 있는 것이에요. 그러면 광야에서 말씀을 어떻게 찾아요? 그걸 찾는 과정 2년 걸린 거예요. 광야 아무것도 없다. 광야 황량하다. 광야 인생의 광야길은 슬프고 눈물 나는 길이다. 에서 아니다. 광야는 말씀이 있는 곳이다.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인도하고 하나님 말씀이 나를 채우신다. 이걸 배우는데 미드바르가 다바르임을 깨닫는데 2년 걸린 거예요. 그런데 이 2년은 전혀 아깝지 않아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바른 훈련을 받는 것은 전혀 아깝지 않아요. 왜냐하면 그때부터 훈련받은 자가 살아가는 그 발걸음은 훈련된 군인의 발걸음, 오합지졸의 발걸음과는 전혀 차원이 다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영적인 오합지졸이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다바르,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자들로 만들어서 그들을 통해 미드바르, 광야를 헤쳐나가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것을 느헤미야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느헤미야 9장으로 한번 가볼까요? 자, 성경에 수많은 예언자들이 나오고 성경에 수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등장하는데 그 중에서 느헤미야가 9장에서 이렇게 광야 생활을 기록합니다. 느헤미야는 포로에서 돌아와서 예루살렘 성전을 재건했던 하나님의 사람이죠. 느헤미야 9장 19절로 22절. 자, 740쪽에 있습니다. 느헤미야 9장 19절. 느헤미야 9장 19절 우리 찾으셨어요? 740쪽에 있습니다. 함께 읽어봅니다. 주께서는 주의 크신 긍휼로 그들을 광야에 버리지 아니하시고. 자, 광야가 일반적인 사람들에게는 아무것도 없는 곳, 버려진 곳이었어요. 그런데 느헤미야는 뭐라고 말하나? 하나님은 주의 크신 긍휼로 그들을 광야에 버리지 아니하셨다. 광야는 버림받는 곳이 아니었다는 거죠. 오히려 크신 긍휼이 가득했다는 곳이에요. 왜요? 낮에는 구름 기둥이 그들에게서 떠나지 아니하시고 길을 인도하며 밤에는 불 기둥이 그들의 갈 길을 비추게 하셨사오며. 자, 여기 나오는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뭐예요? 바로 다바르죠. 하나님의 말씀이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임재하셔서 그 말씀이 구름 기둥이었고 그 말씀이 불 기둥이었다는 거예요. 다바르가 있었기 때문에 미드바르가 하나님의 함께 하시는 긍휼의 장소가 되었다. 20절 또 주의 선한 영을 주사 그들을 가르치시며. 자, 선한 영으로 가르치신 게 뭐예요? 이게 다바르죠. 이 말씀이죠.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과 함께 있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 해요? 주의 만나가 그들의 입에서 끊어지지 않게 하시고 그들의 목마름을 인하여 그들에게 물을 주어. 자, 분명히 미드바르는 아무것도 없는 곳이라면서요. 광야 먹을 거 없다면서요. 입을 거 없다면서요. 마실 거 없다면서요. 그런데도 하나님은 거기서 그들에게 만나를 주시고 물이 나게 하셨다. 왜? 다바르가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을 인도했기 때문에 그들은 충분히 먹고 마셨어요. 그래서 21절 40년 동안 들에서 기르시되. 자, 들에서 광야죠. 그 광야에서 하나님 그들을 버리지 않고 기르셨다라고 하는 거죠.
부족함이 없게 하심으로. 자, 여기 밑줄 쫙 그어보세요. 자, 부족함이 없게 하셨다. 이거 여러분 많이 보신 말씀 아니에요? 어디서 봤어요? 시편 23편 1절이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바로 40년 동안 들에서 기르시되 부족함이 없게 하심으로 하나님이 우리의 목자가 되셨다라고 하는 말이에요. 하나님이 그 40년 동안 들에서 우리를 길러주셨습니다. 우리의 목자가 되셨습니다. 그래서 부족함이 없었습니다. 모자람이 없었습니다. 충만했습니다. 우리는 무엇으로? 말씀으로. 하나님의 다바르로 충만한 삶을 살았기에 우리의 미드바르는 더 이상 버림받는 장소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그 옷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사오며. 왜요? 그 옷을 하나님이 보존하여 주셨으며 그 발을 하나님이 붙잡아 주셔서 옷도 헤어지지 않고 발도 부르트지 않았다는 거예요. 또 나라들과 족속들을 그들에게 각각 나누어 주심에 그들이 시혼의 땅 곧 헤스본 왕의 땅과 바산 왕 옥의 땅을 차지하였나이다. 땅을 차지하였다. 밑줄 한번 그어보세요. 이게 하나님이 그들에게 주신 아름다운 광야 생활의 결과였습니다. 그들은 험난한 광야의 땅을 지나와서 결국 하나님이 주시는 땅을 차지했다라고 하는 것이 민수기 전체를 느헤미야가 딱 네 절로 요약한 거예요. 이게 느헤미야가 요약한 민수기의 전체적인 개요예요. 이것을 먼저 알고 보고 출발하면 민수기는요, 더 이상 험악한 광야의 기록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그 땅까지 걸어갈 수 있는 우리의 하나님의 긍휼의 기록이요, 말씀의 기록이요, 그 말씀을 따라 걸어갔던 자들이 말하는 하나님의 은총의 기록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인생이 광야길이라고 하잖아요. 그런데 그거 몰라서 하는 소리예요. 인생이 광야다 하는 말은요, 눈물나고 아프고 괴롭다는 말이 아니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광야는 더 이상 눈물 나는 장소도 아니고 아픈 장소도 아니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광야는 어디냐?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계시는 놀라운 장소예요. 하나님이 우리 오합지졸의 인생을 하나님의 군대로 바꾸어 가시는 위대한 장소가 바로 광야입니다. 그래서 그 광야의 생활을 제대로 해낸 사람이 하나님의 훌륭한 예언자고 선지자예요. 그래서 그 광야에서 훈련받은 사람이 누구예요? 광야에 외치는 소리가 누구예요? 바로 세례 요한이죠. 왜 사람들은 세례 요한에게 그렇게 열광했습니까? 왜 세례 요한에게 찾아와서 너도 나도 세례를 받고 그 앞에서 죄를 고백하고 새로워졌습니까? 그가 광야의 사람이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그가 광야의 사람이었다는 말을 우리말로 바꾸면 가장 좋은 대학을 나와서 가장 좋은 스펙을 쌓고 가장 좋은 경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고 하는 말과 똑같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왜냐하면 광야라고 하는 곳이 아무것도 없지만 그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 하나님의 말씀 다바르가 있기 때문에 그 다바르에 진동되어 머리부터 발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진동되는 장소가 광야이기 때문에 그 광야의 사람인 세례 요한에게 모든 사람들은 찾아와서 그에게 열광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부터 우리는 우리의 고백이 바뀌어야 됩니다. 우리는 광야길을 걸어갑니다 라고 하는 말은 나는 외롭습니다, 눈물 납니다, 죽겠습니다 라는 말이 아니에요. 우리 인생은 광야길입니다 라고 하는 말은 나의 인생은 하나님이 돌보시는 인생입니다. 나의 인생은 하나님의 말씀이 함께하는 인생입니다. 나의 인생은 하나님이 책임지는 인생입니다 라고 하는 뜻이 되는 거예요. 그 인생의 광야길, 우리 하나님은 어떻게 걸어가기를 원하십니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시내 광야 회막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즉 하나님의 말씀하신 대로 걷기를 소망하세요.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걸어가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회중 각 남자의 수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그 명수대로 계수할지니. 이 계수라는 말 때문에 민수기가 됐어요. 숫자, 계수하라. 하나님은요, 하나님 백성을 계수하라고 명령하십니다. 이제 전투다. 이제 전쟁이다. 너희는 군대다. 너희의 군대를 정비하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이 함께해 주시면 그걸로 끝나요? 우린 그냥 놀아요? 아니요. 우리가 싸워야 돼요. 어떻게? 세상과 나가서 맞서 싸울 힘을 길러야 돼요. 그래서 3절에 이스라엘 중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모든 자를 너와 아론은 그 진영별로 계수하되 그랬습니다. 누구를 계수하라고요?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계수하라는 거예요. 즉 영적 전투를 할 수 있는 사람인가? 이게 중요해요. 그동안 2년의 시간을 주었어요. 충분한 시간을 주었어요. 그런데 그 2년의 시간을 허비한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지도 않고 그 율법을 지키지도 않고 내 맘대로 살았던 사람들은 싸움에 나갈 자격이 없어요. 왜? 두려워하니까. 불안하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를 맺고 이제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 가운데 충만해진 사람들을 싸움에 나갈 만한 자로 말씀하십니다. 그들이 이제 나가 싸우라는 것이에요. 그러면 반대로 그러면 싸움에 나갈 만한 자가 아닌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신명기 20장으로 한번 가볼까요? 신명기 20장에는 싸움에 나가면 안 되는 사람들이 나와 있어요. 신명기 20장 6절. 신명기 20장 6절, 구약 292쪽입니다.
자, 신명기 20장 6절에는 이제 6, 7, 8절에 걸쳐서 세 가지 사람들이 나와요. 전쟁에 나가면 안 되는 사람들이 나오는데 누구냐? 첫 번째 6절, 포도원을 만들고 그 과실을 먹지 못한 자. 그런 자가 있느냐? 그는 집으로 돌아갈지니. 자, 밑줄 그어보셨어요? 포도원을 만들고 그 과실을 먹지 못한 자. 자, 그 다음에 7절에 여자와 약혼하고 그와 결혼하지 못한 자가 있느냐? 그는 집으로 돌아갈지니. 자, 여자와 약혼하고 그와 결혼하지 못한 자. 이 사람도 전쟁에 나가면 안 돼요. 8절에 책임자들은 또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두려워서 마음이 허약한 자가 있느냐? 그도 집으로 돌아갈지니. 자, 두려워서 마음이 허약한 자. 그러면 이 사람들은 왜 나가면 안 되나? 왜 나가면 안 될까요? 자, 6절부터 볼게요. 포도원을 만들고 그 과실을 먹지 못한 자는 왜 나가면 안 되냐? 전사하면 타인이 그 과실을 먹을까 하노라. 그 마음속에 걱정이 있는 거예요. 전쟁을 하면서도 마음에 걱정이 있어. 내가 여기서 죽으면 남이 내 과실을 먹을 텐데 어떡하지? 라고 하는 걱정이 있느냐? 나가지 말라는 거예요. 이 말 여러분 잘 보셔야 돼요. 포도원을 만들고 그 과실을 먹지 못한 자는 다 나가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내가 만든 포도주 남이 먹으면 어떡하지? 걱정하는 사람은 나가지 말란 말이에요. 즉 내가 여기서 죽으면 남이 먹을 텐데 아이고 아까워서 어떡하나. 그거 아까운 사람은 이 싸움 나가면 안 된다. 즉 그 마음에 하나님을 향한 전적인 믿음이 없는 사람이죠. 마음이 준비되지 못한 자 나가지 말란 말이에요. 7절 여자와 약혼하고 그와 결혼하지 못한 자가 있느냐? 그는 집으로 돌아갈지니. 왜요? 전사하면 타인이 그를 데려갈까 하노라. 그러니까 약혼한 사람은 다 전쟁 나가지 말란 얘기가 아니죠. 그 중에서 누구? 아, 내가 여기서 죽으면 내 약혼자를 딴 놈이 데려갈 텐데 어떡하지? 걱정하는 사람이 있느냐? 나가지 말란 말이에요. 즉, 이 싸움은 하나님의 싸움이고 하나님의 승리하게 하실 텐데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그 마음에 걱정, 의심 가득한 자 나가지 말란 말이에요. 또 6, 8절입니다. 책임자들은 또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두려워서 마음이 허약한 자가 있느냐? 그도 집으로 돌아갈지니 그의 형제들의 마음도 그의 마음과 같이 낙심될까 하노라. 두려워하는 사람 왜 나가지 말아요? 그 사람 때문이 아니에요. 그 사람 때문에 주변 사람들까지도 마음이 약해질까 싶어서 나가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말씀을 우리는 열심히 보면서 야, 나는 결혼했으니 군대 가면 안 돼. <laughs> 나는 사업 시작했으니 군대 가면 안 돼. 이런 소리 하는 청년들이 있거든요. 네, 이 말씀은 무엇이 초점입니까? 두려움이 초점입니다. 왜요? 신명기 20장 1절 보겠습니다. 신명기 20장 1절. 그럼 이 싸움은 어떤 싸움인가? 그럼 나가면 다 죽는 싸움인가? 두려움의 싸움인가? 아니에요. 신명기 20장 1절. 네가 나가서 적군과 싸우려 할 때에 말과 병거와 백성이 너보다 많음을 볼지라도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애굽 땅에서 너를 인도하여 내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하시느니라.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제부터의 모든 싸움은 애굽에서 너를 빼어내신 하나님이 너와 함께하는 싸움인데 두려울 것이 없는 싸움인데 너희는 왜 두려워하느냐는 거죠. 그래서 두려움에 가득한 자 싸움에 나가지 말아라, 하나님 말씀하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 아직 2년간의 준비 과정을 제대로 소화하지 못했다. 이런 사람은 싸움에 나가지 마라. 다시 돌아옵니다. 민수기 1장으로 돌아옵니다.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싸움에 나갈 만한 자인가 스스로 돌아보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제부터 시작되는 민수기, 이 험한 광야의 싸움을 싸워나가기 위해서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합니까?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뢰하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오늘 이 하루를 살아가면서 우리 마음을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신앙의 수준을 돌아보기 원합니다. 하나님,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까지 저희가 찾아왔는데 아직도 저희 마음속에 두려움이 있지 않습니까? 아직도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으로 만족하지 못하는 다른 것을 필요로 하는 마음은 없습니까? 주님, 이 하루 동안 우리의 마음을 돌아보고 내일 민수기 2장을 만나기 전에 우리가 싸움에 나갈 만한 자 되었음을 다시 한번 확신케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싸움을 싸워나갈 만한 하나님의 영적인 군사로 우리가 준비되었음을 확인하게 하시고 모자란 부분이 있다면 하나님의 긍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를 채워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다바르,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의 인생의 미드바르, 광야를 헤쳐나가며 주의 이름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든 하나님 백성들, 하나님의 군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의 군대로서 새로운 마음가짐을 주시고 새로운 승리를 향한 하나님의 긍휼을 부어주셔서 그 말씀 붙잡고 나가는 우리에게 이 민수기의 말씀도 우리의 인생을 승리로 바꾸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긍휼의 말씀, 약속의 말씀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제 민수기가 시작됩니다. 하나님의 군대로서 저희들 이제 영적인 싸움을 싸우는 이 출발점에 서 있습니다. 하나님, 과연 우리는 싸움에 나갈 만한 자입니까? 하나님, 아직도 우리의 마음은 두려워하며, 아직도 우리의 마음은 조급해하며, 아직도 우리의 마음은 불안해하는 마음이지는 않습니까? 하나님, 이 모든 마음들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 다바르, 주께서 내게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내 안에 채워 우리 앞에 있는 미드바르 광야의 삶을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주여, 이 모든 삶 가운데 하나님의 긍휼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하나님의 도우심이, 하나님의 채우심이 우리를 우리의 발걸음을 한 걸음 한 걸음 이끌어 나가 주실 줄로 믿사오니 우리의 앞날을 여시는 주님을 따라 우리의 인생길 가운데 참된 승리를 경험하는 주의 백성, 주의 군대로 우뚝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렇듯 말씀을 의지하는 우리의 삶이 우리만이 아니라 우리의 다음 세대로 이어져서 우리 가족들이, 우리 자녀들이 말씀에 의지하여 말씀으로 승리하는 하나님의 백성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